군대 간다고요, 저희 해병대. 군대 왔다. 딸 군대 왔다.
이게 부분 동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힘들어, 힘들어. 힘들다고요. 먹는데도 힘들어요.
잘 거임. 아, 너무해. 잘 거임. 아, 너무해.
하나, 둘, 셋.
와! 와!
우와!
에이프릴이 간다!
두 번째 코인 에이프릴이 군대 간다!
아,
진정한 멤버십 트레이닝 고생 많으셨습니다. 팀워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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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끈해진 것을 느끼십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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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멋있다, 멋있다. 아, 국민 됐다.
힘든 하루를 보낸 서로에게 할 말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고치고치. 평소에 하지 못했던 말이나 하고 싶은 말들을 이 롤링 이 롤링페이퍼에 담아서 전하는 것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고치, 고치.
서로에게 할 말을 써주세요.
오, 롤링페이퍼 비지엠 그거 깔아주세요.
오랜만이다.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벽이 있네.
자,
서로에게 할 말을 쓰면 돼요.
네, 서로에만 쓰면 되고 한 사람씩 나와서 한 사람한테 쓸 거예요.
아, 제가 저 뽑만 나 하나.
누가 걸리?
나 하나 사랑한다.
본인의 뽑으신 분은 본인한테 쓰시면 돼요.
어!
어, 재밌겠다.
재밌겠다. 어차피 익명이죠.
어차피 익명이에요.
익명이니까 나 누가 써는 척.
언니가 무슨 말을 쓸지 몰라.
나 되게 좋게 칭찬해야겠다.
아니, 그것도 재미없어.
자, 그럼 현주부터 나와서 뽑을게요.
두근두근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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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근 네근 다섯 여섯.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갑자기 조신해졌어, 현주 언니.
현주 나올 것 같아.
자, 가리고
누가 걸렸는지는 말하는 거죠.
난 봤다.
보여주시면 돼요, 카메라에.
아이 아이 궁금해 모두 모두 궁금해.
어떻게 해야 가요?
뭐지?
아니, 여기서 쓰시면 돼요. 쓰고 뒤로 가시면 돼요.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좀.
어, 저 바로 써야 되는구나.
아, 난 봤다.
오, 삼십 대를 바라보고.
뭘까?
얘는 십 년 뒤.
이거는 방송 공개형인데.
예나
얘나 자꾸 멋있는 포즈로.
영호 피디님 지금 읽어요?
응, 읽을 거야.
어머.
읽어요?
응.
아, 부끄러운데 왜 읽어요?
부끄럽다. 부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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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요. 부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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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
자, 이제 하나씩 가져가서 읽을 거예요.
네.
자, 현주부터 각자 하나씩 읽어보도록 할게요.
누군지 모르겠네, 진짜 근데. 아, 누군지 알았다. 안녕, 현주. 난 네가 항상 아프지 말고 건강하면서 행복했으면 좋겠어. 넌 밝은 모습이 너무너무 예뻐. 우리도 힘내자. 난 너를 언제나 응원한단다. 화이팅 뿅. 이게 분명 언니들 아닌 것 같은데.
채원이인 것 같은데?
아, 글씨가
글씨가 채원인데?
주세요. 저 글씨체 판정 진짜 잘해요.
채원이야, 이거.
아, 잠깐만, 그런가?
진솔인가?
저 글씨체 판정 진짜 잘해요. 저 보세요.
아, 이거 아, 이거 진솔이다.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아니, 진솔이 글씨 아닌데?
아닌가? 이거 채원이 아니면 진솔이야.
아니, 얘는 아니야.
이거 딱 봐도 채원 언니지.
완전 내 글씨인데 이거?
채원 언니예요?
채원이 글씨가
완전 내 글씨. 나 아니랍니다.
채원 언니다! 채원 언니다!
채연 언니 엄청 길게 써, 길게 썼어요.
자, 그러면은
어, 채원 언니 아닌가 본데?
채연 언니. 두둥. 아니 뭐야? 어 뭐야?
누구지, 그럼 이거?
아, 나 선?
야, 글씨 진짜 못 썼다. 이거 누구냐?
네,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구냐 저거?
아, 아.
아니, 근데 나, 나 아니야.
아닌가?
안녕하십니까.
나 채연 언니 아니야.
교육생입니다.
저거 누구냐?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거 이진솔이야.
해병대 체험 힘들기도 했지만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꾸 웃어서 미안합니다.
이진솔이잖아, 까르.
까르.
너네!
누구야, 나? 이거 진솔이에요.
아, 이거 이런 시간, 안- 명은, 피디님 이런 시간 안, 좀 감정연기 안.
아, 앞으로도 오래오래 즐겁게 같이 해요. 사랑합니다. 하트.
저거 누구야?
진솔이. 너.
아 근데 어쩌면 진짜 미, 미안해요.
와, 이거는
이거 열면 빵
아
누가
터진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저 더 길게 쓰고 싶은데 가니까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진짜.
봐도 진솔 엄마. 됐다, 교육생. 입 다물라.
아 나 이거 읽다가 우는 거 아니냐? 안녕, 우리 눈웃음 막내 진솔이. 어린 나이에 힘든 일도 많이 하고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어!
얘 왜 이래?
얘 뭐야?
우나요, 우나요.
진솔아.
울지마 바보야.
울지 마.
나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교육생 울지 않습니다.
울지 않습니다.
열다섯 살 보통 친구들처럼 놀고 싶기도 하고. 아,
아, 눈물 날 것 같아.
아, 눈물 난다.
싶기도 할 것 같은데.
근데 좀 예쁘게 울어봐.
어. 꾹 참고 하는 모습이 이뻐. 우리 진솔이 앞으로도 화이팅하자. 아, 사랑해.
아, 눈물 날 것 같아.
뭐야, 눈물 받아가는데.
아, 나 왜 울었지? 아, 나 편지 받으면 운단 말이야. 아, 아직도 눈물 나.
어, 부었다. 코 부었다.
코 부었다.
아, 코 부었다.
진솔 열면 콧물 막 나오는데. 아니에요.
맞는데?
눈물이 막 나오지.
코 빨개 뿡뿡인데 뿡뿡이?
아니에요.
코 나오는데 누가 코 닦아.
섹터 매트네, 섹터 매트.
아, 좋다.
누가 썼는지 알 것 같아요?
네.
벌써 다 알았잖아요.
누구예요, 수호천사?
아,
아, 누가 봐도 예난데 뭘.
아, 저도 이런 뭐야 이런 시간을 갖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가끔 이런 시간을 가져서 서로에게 하고 싶은 말 이렇게 쪽지로 남겨, 남기는 그런 그런 뭐야 것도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들끼리라도. 왜냐면 너무 큰 힘이 되네요.
맞아요.
좋다.
아! 에이프릴 화이팅!
화이팅!
자, 그러면 이제 에이프릴 화이팅하고 정오 준비할까요?
네!
아! 아!
교육생. 아! 교육생. 아! 개인위생 다 했습니까? 아! 그러면 교육을 받으면서 부상을 입었거나 또는 치료를 요하는 교육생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까? 아! 예, 좋습니다. 금일 교육받느라고 대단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삼 분입니다. 이십이 시 삼 분. 정확히 이십이 시 삼십 분까지 개인 용무 마치시고 내무실 소동하고 전체 불침번을 제외한 총원 다 잠자리에 들 수 있도록 합니다. 소동한 다음 밖으로 배회를 한다든가 개인 행동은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아!
예, 좋습니다. 불침번 교육생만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 둘,
밖에 나와서 대기.
아!
웃어.
죄송합니다. 신발을 꺼내겠습니다.
대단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금일 모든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소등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별빛이 내린다.
오늘 네가 불침번 해야 돼. 일어나. 너 불침번 해야 돼. <laughs> 아이고야, 소민 언니가 이불 안 덮고 자고 있네.
전화잖아요.
소민 언니 일어나잖아. 알아주가. 알아주가. 소민 언니 이불 덮고 자요. 덮고 자요. 추워 죽어요. 새벽 때는 춥단 말이에요. 이제 저는 불침번이 끝난 건가요? 저 끝난 건가요? 이거라. Come on, baby. Come on, baby. 너 잘하고 와.
네.
아, 그리고 가, 너가 해야 될 일이 있어.
뭔데요?
여기에 아까 아프다고 말 못한 사람도 있을 것 같, 있을 수도 있고, 잠자리가 불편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너가 그런 걸 잘 확인해서 저기 교관님 계신 곳으로 해주는 거야, 너 일은.
응. 네. 믿어봤어요, 그렇게?
응, 그렇게 전달하래.
응.
잘하고 와.
예.
저희는 지금
에이프릴 교육생 총원 기상합니다. 총원 기상. 아, 동작. 현재 시간 공칠 시 공공 분. 오 분 후에 복장 다 갖추고 일곱 시 오 분까지 복장 갖추고 교관 앞으로 집합. 알겠나?
아!
목소리 알겠나?
아!
실시.
실시!
하얗게 벌어진 저 꽃잎처럼 내 맘도 두드려 활짝 피게 조금씩 조금씩 센시티브하게.
잘 잤나? 잘 잤습니까? 예, 좋습니다. 간단하게 아침 체조하고 아침 구보를 마친 다음에 바로 식당으로 이동해서 아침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아!
교육생 기준! 기준! 충분한 양팔 간격이야. 충분한 양팔 간격. 달려! 기준이 어디 가나, 기준이!
제일 먼저 이를 닦자 웃니 아래 이 닦자 세수할 때는 깨끗이
바로! 에이프릴, 에이프릴. 몸풀기 싫으나?
아닙니다.
싫어?
아닙니다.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자, 뛰어가는 거 보이나? 마스코트 뛰어가는 거 보이나? 선착순 한 명이야. 마스코트를 좌에서 우러서 우로 돌아서 교관 앞에 오는 한 명만 열애가 되는 거야. 알겠나? 알겠나? 목소리가 작아서 벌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목소리가 작다. 무찔러 가! 한 명만 열애야.
Hey bye. Listen up. Story about six girls. Let's go!
하나, 하나, 소리, 둘, 넷, 다섯, 여섯. 일 번 열애. 못 참는다. 일 번 열애.
일 번 열애.
일 번 열애.
일 번 열애.
이 번서부터 육 번까지.
이제 내게 말을 해줘 모두 진심이라고 빨리.
무찔러 가!
You can never love me, love me, love me. You can never call me up.
번호 하나. 안 뛰어. 안 뛰어! 번호 둘, 셋, 넷.
알잖아, 다 알잖아요. 이제부터 하는 말은 정말 중요해.
일 번 열애.
일 번 열애.
목소리 원위치. 목소리가 작아서 이러한 벌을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목소리가 작습니다. 이 책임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지면 되는 거야. 하고 해. 무찔러 가!
두근두근 심장 소리 들려 떨려오는 걸. Yeah. You can never love me, love me, love. You can never call me.
번호 하나.
하나,
에이프릴. APRIL. 아! 정신님 들어. 아! 정신 들어. 아! 진작 여러분들 이와 같은 목소리를 했으면 이러한 고생은, 이러한 수고는 안 해도 됐을 거를 여러분 스스로가 만드는 겁니다. 알겠나? 아! 교생 기준.
기준.
일렬 행대 충분한 양팔 간격 좌우로 나란히. 일어서, 일어서.
다섯, 옆으로, 옆으로.